하나님 말씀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십팔 쪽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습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 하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금요 아침 기도에 나오신 교우들을 축복하고 또 특별히 우리 기도했던 것처럼 함께 드리는 자녀들도 정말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쉽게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한 수도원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수도원 동네에 쥐가 굉장히 많았어요. 쥐가 많아서 기도를 하는데 수도, 수도사들이 기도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에서 고양이를 사와서 기도하는 중에 그 수도원 방에 풀어놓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오랫동안 흘렀습니다. 기후가 바뀌어서 더 이상 그곳에 쥐가 없어졌어요. 없어졌는데 수도사들이 이제는 고양이를 계속해서 사서 수도원에서 풀어놓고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나가는 행인이 물어봅니다. 쥐가 없는데 왜 고양이를 풀어놓고 기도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수도사가 하는 말이, 와, 우리 수도원은 고양이를 풀어놓고 기도하는 것이 전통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고양이를 풀어놓고 기도해야 기도가 잘 되고, 잘 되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 앞에 예배의 본질, 신앙의 중심은 사라지고 형식만 남아있는 상태. 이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어요. 신앙은 다 사라지고 외형만 그럴듯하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지킨다고 생각한 것 두 가지. 그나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래도 이건 잘 지키고 있어 라고 자만하고 있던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었고 두 번째가 금식하는 것이었어요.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탁 집어서 정말 너희들이 잘 지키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 너희가 제일 잘 지키는 거 그 두 가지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일 절 보십시오. 크게 외치라. 이 크게 외치라라고 하는 말은 고함고함을 질러라 이 말이에요. 고래고래 악을 쓰면서 이야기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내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자, 여기서 그들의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허물이라면 뭐 도덕적 결함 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원어의 허물이라고 하는 것은 역모라는 뜻입니다. 역모, 반역죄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왕을 몰아낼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엄청 분노하고 있는 상황이 역모죄를 너희가 저질렀다. 너희 죄가 삼족을 멸해야 되는 죄다. 이것을 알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절 이상한 말을 하시죠. 그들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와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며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갑자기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너희 죄를 알리라. 이 죄를 누구라도 다 들을 수 있도록 크게 큰 목소리로 알리라 이래놓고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진단하는 거죠? 하나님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한다. 이렇게 진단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한 말을 하나님이 그대로 직접 인용하시면서 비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나는 그래도 날마다 하나님 알기를 즐거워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는 역모죄를 저질렀다 이 이야기를 듣고도 나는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굉장히 즐거워하고 기뻐하는데 하나님 왜 저러시지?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 절 보십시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나는 잘하고 있는데, 나는 하나님 앞에 제대로 하고 있는데 하나님 왜 우리 금식하는 기도를 안 들어주시냐? 하나님이 귀가 멀으셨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환장을 노르시죠. 바보 중에 제일 무서운 바보가 누굽니까? 모른다는 것조차도 모르는 바보가 제일 무섭거든요. 모른다는 것도 모르는 바보는요, 가르칠 수가 없어요. 내가 모른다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나는 다 안다, 나는 잘 안다 이러고 나오니까 선생님이 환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삼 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다시 물어봅니다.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너희의 종들, 채주에게 빚진 자들에게는 끝까지 돈을 갈취해내고 끝까지 일을 시키면서 너희가 금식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학교에서 일진, 폭력 불량배들이 아이들에게 돈 뺏어가지고 주일날 교회 가면 그 돈으로 헌금하는 거예요. 그 완전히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고 가증한 행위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러고 있다, 이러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중심은 다 무시하고 하나님에 대한 마음은 다 사라졌으면서 뭐만 남아있는 거예요? 종교적인 행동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을 가증하게 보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금식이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나가는 도구가 아니에요. 경건의 도구가 아닙니다. 어떤 도구지요? 자기를 거룩하게 보이려고 하는 종교적인 도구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금식을 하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너희는 금식할 때 사십 일 금식하라 이런 얘기 없죠. 너희는 금식할 때 아침은 금식하라 이런 얘기 없죠. 그러니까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목사님 사십 일 금식해도 됩니까? 물어보지 마세요. 웬만하면 하지 마십시오. 사십 일 금식하면 죽어요. 죽는 게 정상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사십 일 금식 기도하면 굉장히 교회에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자기가 너무 겨-, 거룩하게 보이기 때문에 목사님도 굉장히 흠이 많이 보여요. 사십 일 금식하면. 예, 그 사십 일 금식하라 이런 얘기가 없어요. 성경에. 아침만 금식하면 안 될까요? 알아서 하십시오. 알아서. 예, 하루에 한 끼 하든 두 끼 하든 월화수 금식하든 목금토 하든 알아서 하십시오. 금식은 몇 끼를 하느냐 며칠을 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금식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시죠. 오 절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육 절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금식한다고 하면서 자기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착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웃과의 관계를 소홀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금식을 하면 하나님 앞에 다른 모든 것들, 이웃과의 관계들, 이런 도덕적 행위들, 이런 것들이 회복되어야 한다. 칠 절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하리라. 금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금식을 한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다. 금식하면서 네가 먹지 않았던 것을 아껴서 지금 굶고 있는 그 사람에게 주라는 거예요. 지금 헐벗고 있는 자에게 입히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금식을 하면서 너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계속 같아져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라보면서 눈물 흘리는데 너희는 금식을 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어찌 내가 눈물 흘리는 곳에 같이 울지 않느냐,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금식은 무엇입니까? 계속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을 일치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파하는 곳에 함께 아파하고요. 하나님이 눈물 흘리시는 곳에 함께 눈물 흘리고, 하나님이 가시는 곳에 함께 가는 거예요. 이게 금식의 본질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금식의 행동을 보는 것이 아니라 금식이라고 하는 행동의 동기와 본질을 보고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모든 금식은 다 잘못된 거죠. 하나님 앞에 가증하게 행하는 것이죠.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은데 이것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떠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탄식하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가 안식일이죠. 그나마 우리는 안식일은 잘 지킨다고 생각한 거예요. 안식일은 생명 걸고 지킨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그것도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 보십시오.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이것을 우리 과거에 문자 그대로 적용했던 때가 있었죠. 안식일에는 공부하면 안 돼요. 주일날에는 공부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숙제하다가 열두 시 딱 되면 숙제 안 했어요. 제가 처음 교회 갔던 교회가 고신교회인데 그 교회에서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먹을 것도 토요일 날 다 사놓고 주일날 이제 먹어야 되는데 떡 같은 것은 토요일 날 사놓으면 딱딱해지잖아요. 그래서 그, 그렇게 했어요. 딱, 딱딱하게 만들어 놓고 주일날 전자레인지에 데펴놓고. 근데 저 신앙 좋은 권사님들은 전자레인지에 데피는 이것도 안식일을 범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전기를 써야 되니까. 그러면 우리 못 삽니다, 주일날. 그렇죠. 주일날 차도 타고 오면 안 돼요. 다 교회 근처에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이걸 이야기하신 걸까요? 너희는 오십구 분까지 일하고 열두 시까지, 열두 시가 딱 되는 순간에 아무것도 하지 마라. 예배만 드리라. 그럼 에어컨도 켜서는 안 되죠. 이 마이크 전기 들어오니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지키는 공동체가 지금도 있죠. 하나님 그것을 이야기하신 것이 아닙니다. 십삼 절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며 이를 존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일주일에 단 하루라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금 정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저께 이사야를 통해서 제가 설교 말씀을 통해서 말씀드렸죠. 세상에 돈이 없으면 못 살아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중요합니다. 돈 없이 사는 게요, 물고기가 물 밖에서 사는 것과 비슷합니다. 굉장히 위험하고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주일 하루를 왜 일하지 않지요? 이 세상에 우리는 돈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이 신앙 고백으로 주일날 일하지 않는 거예요. 학생이 공부하면 좋은 직장 가고 잘 살 수 있죠. 주일날 공부하면 더 공부 잘할 수 있죠.
그런데 왜 그만둬요? 왜 멈춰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으로도 나는 충분히 잘 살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 공부를 잘해서 공부가 내 인생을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십니다. 이 고백으로 주일을 지켜야 하나님이 존귀하게 지키는 거라고 보는 거예요. 마음속에는 아, 오늘 학원 특강인데, 쪽집게 특강인데, 야, 이 선생님 이거 들어야 되는데 요러고 다 앉아있으면 하나님이 그냥 학원 가라. 학원에 있는 게 훨씬 낫다. 그냥 학원 가서 너는 그냥 공부하는 거 의지하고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신다는 거예요. 주일날 나와서 직장 계약하는 것에 마음을 다 가지고 있으면 그냥 직장 가. 직장에서 돈 벌어서 너는 너 돈으로 그냥 네가 네 인생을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안식일을 지키고 주일을 지킬 때도 어떻게 나와야 돼요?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중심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나와서 마음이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주일을 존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예배드리는 것. 이렇게 예배드릴 때 하나님은 네가 정말 안식일을 귀하게 여기고 내 앞에 나오는 것을 귀하게 여기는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지요. 이것은 몇천 년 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그나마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 한번 들여다볼까? 너희들이 헌금을 잘한다고 생각하냐? 한번 들여다볼까? 주일을 그래도 잘 지킨다고 생각하니? 한번 들여다볼까? 너희 그래도 새벽기도 나오니까 조금 더 하나님 앞에 거룩하다고 생각하지? 한번 들여다볼까? 이렇게 이야기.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요. 새벽기도 인도하니까 매일매일 새벽기도 나와야 되니까 너는 좀 거룩한 것 같냐? 한번 들여다볼까? 새벽기도 하면서 무슨 생각하는지, 이 생각 저 생각하다가 이거 안 되면 어떡하나, 잘 돼야 되는데 걱정하다가 그러다가만 돌아가는 건 아니냐? 제가 그렇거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너는 하나님만 바라보라. 중심을 하나님 앞에 다시금 세워라. 스물네 시간 다 주님 앞에 집중하기 힘들지 않느냐? 새벽 기도하는 이 시간이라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그 마음을 주님 앞에 열라. 그리하면 스물네 시간 다 내 앞에서 살지 못해도 하나님이 이 새벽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너의 삶 전체를 주님 앞에 드려진 삶으로 내가 인정해 주겠다, 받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만 바라보며 집중력을 가지고 기도합시다. 이 시간만큼이라도 주님과의 관계, 흐트러진 관계를 다시금 바로 돌려서 오직 우리의 시각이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봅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처럼 마르지 않는 샘처럼, 공급이 끊어지지 않는 샘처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이렇게 하나님 앞에 축복이 임하는 귀한 주의 가정과 교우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이 시간에 특별히 부모들은 자녀의 손을 잡고 기도하시고 자녀들은 부끄럽지만 부모의 손을 잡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 자녀가 하나님 앞에 존귀하고 중심을 바로 세워서 자라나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은 부모를 축복합시다. 축복하면서 우리의 부모, 하나님, 우리 부모가 가진 신앙을 나에게도 하나님 이어주셔서 하나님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각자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신 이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